최초의 수호자가 또 최초로 해냈군. 아무리 은퇴했다지만 내 화려한 옛 시절의 적과 다시 한번 영광의 전투를 치른다니. 음, 이걸 어떻게 지나쳐? <laughs> 그래, 내가 진짜 용이다. 하늘을 살피마. 도통 생각이라는 걸 안 하는군. 예술 작품을 만든다고? 내가 바로 예술 작품이란다, 꼬마야. 내가 수호자이던 시절, 인류는 갓 태어난 수준이었다. 몇 세기가 지나니 마침내 앞가림은 하더군. 수호는 이제 그만. 불을 마주해라. 호랑이도 용 앞에선 무력한 법. 난 죽어도 되살아난다. 필멸자들은 꽤나 골치 아프겠지. 최초의 비행은 아니지만 완벽한 비행은 맞지. 그래, 황소고집인 수호자가 있었지. 바로 너처럼, 이렐리아. 물론 지금은 죽고 없지만. 앞으로 나와 소원을 말해라. 들어주진 않겠지만 필멸자들이 애원하는 모습은 언제 봐도 즐겁거든. 기절할 만큼 아름답군. 나이가 들수록 더 강해진달까. 알다시피 내 이름을 딴 춤이지. 드디어 겨뤄볼 만한 상대로군. 하늘을 살피마. 이 우주가 거대한 가마라면 필멸자는 다만 폐기된 점토 부스러기 정도지. 태고 적에 나는 숭배받았지. 인간들은 날 기리며 춤추곤 했다. 정신 바짝 차리도록. 인류의 가장 큰 위협, 스스로의 어리석음이지. 최초의 수호자를 마주하게 될 줄 몰랐다고. 자네, 오늘 운수 한번 사납군. 난 인간을 수호할 뿐 참아주겠다는 건 아니야.
나를 박물관에 모셔라. 어서 더 가까이 와봐. 이러기엔 난 너무 늙었다고. 한 몇천 살 정도 말이야. 나는 전에도 마녀를 봉인했었지. 두 번이라고 못할 것 같나. 내 길은 도자기에 새겨져 있지. 내 이름은 역사 속에 영원할 것이다. 용처럼 살아라. 용의 산만한 것이 없으리. 어서 더 가까이 와봐. 하늘에서 도자기를 퍼부으리라. 세심하게 다뤄줬지. 실제 용에 비하면 용산탄총은 애들 장난감이지. 안 그런가, 그레이브즈? 결국 필멸인가. 인간이 아직도 서투른 게 뭔지 아나? 바로 침묵이다. 으아. 최초의 수호자가 또 최초로 해냈군. 하... 애초에 너에겐 승산이 없었어. 용쓰는 모습은 볼만했지만 필멸자들은 더 이상 용을 숭배하지 않지. 그 결과가 어떤지 봐라. 더 완벽해질 구석이 있었나 보군. 덤빌 땐 언제고 이제 와서. <laughs> 난 참 재미있기도 하지. <laughs> 하! 용이자 신인 내가 보모 노릇이나 하고 있다니. 내 이름은 역사 속에 영원할 것이다. 모르가나 날개가 있는데 날 수는 없다니. 어째서지?
마녀는 무슨, 물가 상승이 더 큰 문제라고. 드디어 같은 공기를 마시는 게 영 거슬렸는데 말이야. 별꼴을 다 보겠군. 적이 사라졌군. 인류의 위대한 실험은 여기서 끝이다. 나 유난 떨지는 말재고. 훨훨 날아가렴 어린 새야. 아님 말든가. 태초의 분노다. 이 어린 양들이 자기들의 기술로 날 피할 수 있다고 생각하나 본데 소용없다. 나는 불을 뿜거든. 세심하게 다뤄줬지. 난장판이군. 누가 이것 좀 치우라고. 나하, 만지진 말랬지. 쨍그랑. 네, 방금 이야기는 역사에 남기지 말아야겠어. 보아하니 마녀의 졸개쯤 되나 본데. 강한 녀석들은 어디 휴가라도 떠났나? 실제 용에 비하면 용산탄총은 애아들 장난감이지. 안 그런가, 그레이브즈? 아, 내가 다 부끄럽군. 너에겐 기대가 컸는데 말이야. 나도 틀릴 때가 있나 보군. 으아! 내가 봐도 정말 놀랍군. 너무 멋지다니까. 호랑이 정령을 두고 감히 얼룩이라고. 내 보기에 넌 이즈리얼 대신 무례하기 짝이 없는 말썽꾸러기가 어울리겠군. 물러서서 빛나는 나를 보아라. 유물이 단순한 도자기처럼 보일지 몰라도 하늘보다 더 광대한 비밀을 품고 있다고. 오래 버티진 못할 거다. 후손들이 물려받은 건 내 힘의 조각일 뿐. 아주 밝게 빛나는군. 자, 그동안 놓친 게 뭐지?
너에게 가르쳐줄 것이 너무 많구나, 포춘. 우선 어른을 공경하는 법부터 말이다. 고풍스럽더라. 내 가치를 표현하는 또 다른 방식이군. 나 때는 말이야, 정령들이 그림자 속에 숨지 않았다고. 어딜 가든 떠들썩하게 존재를 드러냈지. 초대 수호자들은 인간 사이의 신적인 존재였다. 이 무지렁이들은 그런 역사에 대한 존중도 없이 힘을 휘두를 뿐. 내 수호를 받을 자격이 없군. 날 죽이려 그리도 애썼건만 이렇게 바로 돌아왔지. 아쉽겠어? 얼쩡거리지 말고 비켜라. 허이. 최초가 곧 최고는 아니다. 하지만 내 경우엔 그렇지. 깜찍하군. 아, 진정한 용을 조악한 모조품으로 바꾸다니. 그레이브즈, 넌 천년치의 격을 떨어뜨리는구나. 온 세상을 대신해 부탁하지. 다신 입을 열지 말도록. 끝없는 도자기의 힘! 리산드라, 내 후손들에게서는 도망칠 수 있었겠지만 초대 수호자의 분노는 피할 수 없을 거다. 어, 반가워. 역사가들이 오늘을 기록할 때 너도 끼워주라고 하지. 물론 각주로 말이야. 인간은 참 깨지기 쉽다니까. 다른 수호자들은 그냥 때깔 좋은 장식품에 불과하지. 슬슬 움직여볼까? 축하할 일이야. 내 이야기에 등장이라도 하게 되었으니. 온 세상을 대신해 부탁하지. 다신 입을 열지 말도록. 시간을 초월한 폭발력. 오늘날의 수호자들이 난장판을 만들어 놨군. 정말 이 몸이 직접 나서야만 하겠네.
축하할 일이야. 내 이야기에 등장이라도 하게 되었으니 기절할 만큼 아름답군. 모든 것을 안다는 말에는 어폐가 있지. 물론 그게 사실이라면 문제될 게 없지만 말이야. 수호하는 일이 얼마나 훌륭하게 폭력적인지 잊었지 뭔가. 하... 푹 빠져들지 안 그런가? 수호는 이제 그만. 불을 마주해라. 결국 필멸인가. 드디어 같은 공기를 마시는 게 영 거슬렸는데 말이야. 누구랑 편을 먹고 싸우는 건 수세기 만이군. 하, 그동안 편했는데. 앞으로 나와 소원을 말해라. 들어주진 않겠지만 필멸자들이 애원하는 모습은 언제 봐도 즐겁거든. 으아! 화끈하지 않나? 필멸자들이 난리를 피우는 통에 힘들어 죽겠군. 봉, 포춘, 깜찍한 무기를 쓰는구나. 뻥이야, 뻥이야, 뻥이야. 하! 한 놈도 살려두지 않겠다. 수호하기로 맹세한 자들은 빼고. 난장판이군. 누가 이것 좀 치우라고. 깜찍하군. 내가 봐도 정말 놀랍군. 너무 멋지다니까. 내가 없는 전장은 얼마나 시시할지 안 봐도 뻔하군. 질투라고. 그건 너희들이나 느끼는 거지. 나 유난 떨지는 말재고. 내 비늘이 도자기일지는 몰라도 장담하건대 네가 먼저 산산조각 날 거다. 반짝이는 모든 것이 금일지라도 오직 불을 뿜는 용만이 틀을 깨는 법. 어! 먼지로!
유약만 새로 바르면 문제없을 거다. 깨뜨리면 사는 거다. 이리 오거라. 두 번 얘기 않겠다. 하, 난 왜 늘 필멸자들을 자멸해서 구해줘야 하지? 너희들이 신화라고 부르는 것은 이 몸에 훌륭한 업적으로 가득하지. 고맙긴 뭘. 너에겐 기대가 컸는데 말이야. 나도 틀릴 때가 있나 보군. 신입 도자기 수호자에게 조언 하나 하지. 다 실력 문제라고. 죽음은 거울 같아서 실수를 돌아볼 기회를 주지. 내 멋진 모습을 감상할 수도 있고. 경청해라. 최초의 수호자가 말씀하시잖아. 푸른 불꽃이 더 잘 어울리지. 그것도 마법이라고 부리는 건가, 리산드라? 왜? 모자에서 토끼라도 꺼내보지 않고. 알다시피 내 이름을 딴 춤이지. 용은 그 빛을 잃지 않는 법. 용광로도 내 불을 감당할 순 없다. 도자기 용의 힘! 예술작품을 만든다고? 내가 바로 예술작품이란다, 꼬마야. <laughs> 대체 뭘 지키겠다는 거냐, 이 포탑. 인류의 위대한 실험은 여기서 끝이다. 아, 찡할 순간에 칙 해버린 모양이군. 호랑이도 용 앞에선 무력한 법. 용의 숨결을 마주해라. 우리 때라고 했나, 다리우스? 네가 태어났을 때 난 중년의 위기를 겪고 있었다고. 어딜 감히. 내 유산은 계속된다.
나를 박물관에 모셔라. 도자기 화병 속에 몇천 년이나 갇혀 있었다니 목이 다 뻐근하군. 그래, 인정하지. 배울 게 있긴 있군. 이제 불맛 좀 보았나. 기적을 바란 자가 누구냐? 하! 인간의 피조물은 결국 이 정도지. 가소롭구나. 인생의 고삐를 단단히 부여잡았구나, 이렐리아. 다음번엔 놓치지 말기를. 유물의 구속을 떨치고 다시 날아가리라. 세월의 미를 어중이 떠중이가 넘볼소니에. 누군가가 나를 골동품이라고 부른 적이 있었지. 이제는 없지만 말이다. 날아가는 중이다. 쟁구란. 그래 그래 맞아. 네가 읽은 신화 속 용이 바로 나라고. 깨뜨리면 사는 거다. 내가 가는 곳은 항상 행운이 따르지. 이 유물들 중 몇 가지는 내 지인들이 만들었지. 아주 오래전에. 수호하는 일이 얼마나 훌륭하게 폭력적인지 잊었지 뭔가. 기다리게 만드는 건 질색인데 말이지. 신입 도자기 수호자에게 조언 하나 하지. 다 실력 문제라고. 도자기 용의 힘! 포춘! 깜찍한 무기를 쓰는구나. 뻥이야, 뻥이야, 뻥이야. 하! 어! 용은 별자리의 다섯 번째지. 적당히 늦어야 매력이 있지 않나. 푹 빠져들지 안 그런가? 가끔은 도자기 신도 쉴 틈이 필요한 법이지. 훨훨 날아가렴 어린 새야. 아님 말든가. 지금 무슨 짓을 하고 있는지 모르는군. 안 그런가?
최초의 비행은 아니지만 완벽한 비행은 맞지. 내 장례식이 너무 허름하진 않았겠지. 으아! 그것도 마법이라고 부리는 건가, 리산드라? 왜? 모자에서 토끼라도 꺼내보지 않고. 나 때는 이렇게 허술하지 않았는데. 으아! 인생의 고삐를 단단히 부여잡았구나, 이렐리아. 다음번엔 놓치지 말기를. 먼지로! 완전한 소멸이 머지않았군. 아, 미안. 책의 부록보다도 지루한 녀석이군. 내 유산은 계속된다. 저급하기 짝이 없군. 별자리 유물들이여, 날 인도하라. 아니, 부탁한다고는 안 한다니까. 나 길은 도자기에 새겨져 있지. 가격에 영이 두 개나 있어? 교묘한 사기라도 치려는 건가? 애초에 너에겐 승산이 없었어. 용스러운 모습은 볼만했지만 이 시대의 인간들은 세련미가 없어. 별자리 유물을 수호하려면 나에게만 있는 품위가 필요하다고. 아! 용의 유물은 누구보다 날 먼저 선택했다. 너무나 당연한 얘기지만 말이야. 제가 가라앉고 나면 수호의 맹세를 받은 자들만 남을 것이니. 걱정 말거라, 무지렁이들. 그렇게 움츠러들 필요 없다. 내가 왔으니. 그래, 내가 진짜 용이다. 필멸자들은 오랫동안 내 힘을 흉내내려 애썼지. 성과가 있었냐고. 먼지만큼은. 사장 좀 불러주겠네. 잿더미로 만들진 않겠다고 약속하지. 으아! 으아!